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십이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한미약품, 한미약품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미약품은 오늘 플러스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. 현재 주가는 어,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어, 자, 그래서 한미약품도 자, 꾸준히 뭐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. 최근에는 이월 이십육일 날에 제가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, 어, 제가 말씀드린 이제 이월 이제 일 차 매수가까지 가격이 이제 빠졌기 때문에 좀 이제 일 차 매수 좀 진행이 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최근에 좀 시장이 굉장히 또 우리가 어, 불안불안하게 지금, 어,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차 매수 레벨도 이제 반드시, 어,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고요. 이런 이제 레벨이 되겠죠. 이 차 매수 레벨도 이제 반드시 가능성을 이제 열어둬야 되고, 어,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이 이게 한미약품은 제가 딱 보니까 그 뉴스 기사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들로 인해서 가격 변동이 굉장히 크게 많이 나오는, 어, 종목입니다. 그래서 얼마 전에도 거의 뭐 며칠 전이죠. 이런 이제, 어, 한미약품 쪽에 그런 이제 에프디에이, 어, 항암제 오락솔 그런 이제 부분들이, 어, 좀 이제 불발이 됐다. 그런 이제 이슈 터지면서 이제 갭 하락하면서 쫙 빠졌거든요. 그런데 이게 모르겠어요. 제가 보는 관점은 이게, 어, 저는 이제 어찌됐든 간에 뉴스 기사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을 제외하고 어찌됐든 간에 합리적인 가격대가 좀 왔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또 오늘 또 뭐 또 다른 뭐 괜찮은 또 이런 이제 이슈, 뭐 긍정적인 이슈도 이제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지금 이 에프디에이 오락솔에 대한 부분들이 그냥 이제 연기가 되는 그런 이제, 어, 부분으로도 해석을 이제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우리, 우리가 이제 차트 관점으로 이제 보게 된다라면은 요게 아직까지는 이런 이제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 이제 안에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많이 놀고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더 많이 지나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차 매수가는 이제 한번 베팅 들어가 볼 만한 그렇게, 어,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우리가 또 이 차 매수 레벨까지 또 가능성을 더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전략대로 진행하게 된다라면은 저는 또 충분히, 어, 괜찮은 또 합리적인 트레이딩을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, 우리가 과거에 이제 매수를 이제 잘 했어요. 이제 일 차, 이 차 매수도 진행을 해서 가격이 이제 우리가, 어, 평균 단가 잘 맞춰서 우리 일 차, 이 차 매도 잘하고, 그리고 다시 이제 가격 빠져주는 시점에서 여기서 또다시 매수를 이제 해서 또다시 이제 올라갔을 때 또다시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고, 그, 그 이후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망을 해주다가 다시 우리가 또 매수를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수익을 냈고, 우리가 또 다시 베팅에 또 들어가는 부분이죠. 그래서 한미약품 요번에도 좀 잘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, 이제 삭제하도록 하고, 어, 저는 또 꾸준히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미약품 이 정도로 제가 마무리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